한국ESG대상 시상식이 십이월 이십육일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ESG학회 국회 이에스지 포럼이 주최한 가운데 진행된 시상식 현장에서 제주 탐나라공화국 주식회사 강우현 대표이사를 만나봅니다.
오늘 한국ESG학회 이에스지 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소감에 대해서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아니 뭐 제가 받을 사람도 아닌데 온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뭐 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탐나라 공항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자극을 받고 많은 인사이트를 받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일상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이에스지 시대가 되니까 아, 이게 좀 샘플이 되겠구나들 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저희는 뭐 일상으로 해나가고 있는 일입니다만.
그래서 제가 일상에서 이에스지를 실천하는 그런 면에서 저희 학회가 상을 드린 거고, 앞으로 그런 일상을 통해서 저희 학회와 같이 탐나라 공화국이 같이 가서 세계로 그것을 선한 영향을 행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샘플이 되겠습니다.
진, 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좋은 발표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